아프리카의 경우 깨끗한 물이 없어서 많은 이들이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실겁니다. 탄자니아에서는 더러운 물 때문에 전체 인구의 삼분의 일이 시력을 잃고 있다고 하는데요. 국내 한 구호단체가 이들을 위한 캠페인을 벌여 교회의 관심과 협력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천수연 기잡니다.
아프리카 동부에 위치한 탄자니아는 전체 인구 사천육백만 명 가운데 삼분의 일에 달하는 천이백오십만 명이 트라코마에 감염돼 있습니다. 트라코마는 결막염의 일종으로 눈에 침투한 병원균이 각막이나 결막에 상처를 내 시력 장애를 가져오는 질병입니다. 눈물이나 눈꼽 등 눈의 분비물이 파리 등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쉽게 전염돼 빠른 속도로 감염자가 늘고 있습니다.
결막염 앓듯이 충혈, 이물감 이런 것들이 있지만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지 못하면 눈 안에 흉터가 생기면서 각막에 상처가 생기고 결국은 각막이 하얗게 변성이 일어나면서 실명까지 이르게 되는 그런 질환입니다.
예방법은 얼굴을 깨끗하게 유지해 오염물질이 묻지 않게 하고 병을 옮기는 파리를 줄이는 겁니다. 그러나 이 간단한 예방법이 탄자니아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인구 절반 이상이 마실 물을 구하려면 한 시간 이상 걸어가서 길어와야 할 정도로 물이 귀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전체 가구의 삼십 퍼센트는 화장실이 없을 정도로 위생시설도 부족한 실정입니다. 질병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는 탄자니아 사람들을 위해서 기독교단체 하트하트재단이 지난 이천십 년부터 실명 예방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트라코마 발병률이 가장 높은 남부 음투아라 지역에서 지금까지 스물세 개 초등학교에 빗물을 저장할 수 있는 지하 물탱크를 만들고 스물여섯 개 초등학교에는 깨끗한 화장실을 새로 설치했습니다. 올해도 열여섯 개 학교에 물탱크와 화장실 설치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런 기초적인 생활 환경부터 바뀌면.
구 세 이하 아동의 유병률이 상당히 높은 질병이기 때문에 지역 초등학교를 대상으로 이 사업들을 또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백 개 교를 대상으로 저희가 트라코마에 대한 교육을 시키고 교재를 보급하는 활동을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하트하트 재단은 트라코마로 실명될 경우 시력을 다시 회복할 수 없다면서 예방활동을 위해 한국교회가 관심을 갖고 협력해주길 당부하고 있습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